비상금이 꼭 통장에만 있는 건 아니죠. 이젠 휴대폰에서도 꺼낼 수 있습니다. 당일 입금 보장, 본인 확인만 하면 끝이에요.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안전하게 처리되고 현재는 추가 10% 지급 이벤트 중이에요. 은행보다 빠르고 친구보다 확실합니다. 고정 댓글의 공식 링크에서 직접 확인해보세요. 필요할 땐 의심보다 실행이 더 이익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가 있죠. 이럴 때 유용하게 쓰이는 게 바로 비상금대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상금대출을 신청했다가 거절당하는 사례가 최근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대학생이나 청년처럼 신용 경험이 적은 분들은 사소한 실수 하나로 비상금 대출 거절을 당하기 쉽습니다. 이렇게 거절당하면 신용 등급 하락은 물론 앞으로의 금융활동에 큰 불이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피할 방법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간단하게요. 바로 정식 등록된 공식업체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공식업체에서는 비상금 대출 신청부터 입금까지 단 5분. 네, 잘 들으셨습니다. 5분 만에 모든 절차가 끝납니다. 심지어 365일 24시간 연중무휴로 운영하고 있어서 급할 때 언제든지 상담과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문 상담사와의 1대1 무료 상담을 통해 신용등급이나 신용경험 부족으로 인한 비상금 대출 거절 문제를 완벽하게 피할 수 있습니다. 신청자 개인별로 최적의 맞춤형 금융 솔루션을 제공하기 때문에 저희는 여러분의 상황에 딱 맞는 대출 방법을 찾아드립니다. 놀라운 장점이 더 있습니다. 첫째, 신용조회가 없어 신용점수 하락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둘째, 복잡한 서류 제출 필요 없이 신분증 하나로 신청 가능합니다. 셋째, 승인율이 무려 99.9%. 사실상 신청만 하면 바로 통과됩니다. 금융 초보자일수록 더 많은 정보와 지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금융 지식을 쌓고 보다 현명하게 금융 상품을 선택할 수 있도록 공식업체에서는 금융 교육 콘텐츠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신용을 스스로 지키고 제대로 된 금융 생활을 시작하는 첫걸음, 바로 공식업체와 함께하세요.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업체 링크를 클릭해서 무료 상담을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금융 미래를 확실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